이대로라면 31년 뒤에 기금이 바닥나게 됩니다. 당장 보험료율을 2배 넘게 올려도 기금 고갈을 막기 어렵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한 해 20만 명, 25만 명도 못 태어난 이 친구들이 한 해 70만 명, 100만 명 태어난 세대들을 부양을 해야 되거든요. 이건 이미 연금개혁 골든타임 굉장히 놓친 거죠.
연금 개혁이 지연될 경우 국민들 부담은 하루 평균 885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정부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보극 황선우.
이난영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뭐 앞에 화면 보셨죠?
아, 네.
큰일입니다, 큰일.
네.
지금 고갈이 뭐 오고 있어요. 고갈 된대요.
네.
예. 하여튼 뭐 이제는 준비해야죠.
그렇죠.
준비 많이 못 하셨잖아요. 그죠? 준비하셔야죠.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네, 오늘은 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에서 원래 해줘야 되는 게 맞겠지만 결국에는 그게 모자라서 내가 준비하는 그 연금.
연금.
오늘은 연금보험을, 자, 연금보험 파고 파고.
연금보험 파고 파고.
좋아요. 네, 오늘 한번 파보겠습니다. 한번 판다는 개념보다는 오늘 소개를 좀 시키려고 그래요. 이렇게 가입해야지 된다.
그렇죠.
자, 우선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자, 연금 뭐 있어요. 연금에 뭐가 있죠?
종류가 많이 있죠.
네, 종류는 보시면은 뭐 공시이율연금이 있고요. 변액연금, 요즘 뭐 달러연금 등등등 아주 많은 보험들이 있어요. 근데 이 많은 연금 중에 어떤 것을 가입을 해야 될까요?
살짝 슬보극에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드립니다. 힌트 주고 파고 파고.
파고.
네, 좋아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무엇일까요?
현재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개인적인 연금, 연금보험이겠죠. 연금보험 중에 그래도 아주 많은,
기대 수익을,
크게 지금 요렇게 준비하면은 뭐 한 97점짜리다 할 수 있는 그런, 그거를 뭐 연금액을 있죠.
네네, 그런 게 있나요?
연금액을 보증을 해준다 그러면 어떨까요?
크게 보증해주면 좋죠.
크게 보증을 해드리는 거고요. 요거 지금 약간 웃긴 게 사업비, 뭐 기타 수수료 결국에는 없어요. 따져보면은 없어요.
이자 소득세도 없습니까?
떼지 않는 그런 뭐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뭐 저희가 오늘 좀 약간 이제 말씀드리고 하고 싶은 거는, 만약에 연금을 가입했는데요. 수익은 수익대로 나는데 만약에 수익을 못 따라왔을 경우에는 확정으로 땡땡 프로를 드려요.
헉, 땡땡 프로요?
땡땡 프로를 드리는 겁니다. 네, 이거 뭐 정확히 얘기하면 뭐 7% 내지 8%. 뭐 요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놀라운데요.
그 은행 요즘 저축하시죠?
은행 금리가 너무 터무니없죠?
터무니없죠. 앞으로도 터무니가 없어질 건데 뭐 7%대, 8%대 뭐 확정으로 보증해진다면 하실 거예요? 마실 거예요?
전 하겠습니다.
하셔야죠.
네.
네. 지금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는 어느 정도 생각하시나요?
자, 2022년 가계금융복지조사입니다. 통계청 자료고요. 2022년에 최소 생활비가 219만 원이라는 통계가 나왔어요.
음,
근데 적정 생활비는 얼마죠?
314만 원.
그렇죠.
적어도 314만 원은
뭐 이상과 현실이 조금 다른 뭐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봤대요.
그렇게나 쓰나? 300만 원까지 쓰나?
뭐 300만 원까지 뭐 나는 안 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첫 번째, 매월 평균 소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네.
떠올려 보시고, 두 번째, 평균 소득에서 매월 저축 금액을 한번 빼보세요.
네.
세 번째는 남은 금액이 한 달 생활비예요.
너무 많은데요?
많죠? 근데 한 가구의 평균 생활비는 우리가 생각하는 금액보다 많아요.
음,
관리비, 세금, 휴대폰, TV, 인터넷, 식비, 교통비처럼 자연스럽게 지출되는 금액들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는데 이것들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그렇죠. 아, 그런데요. 변액연금인데 어떻게 많이 투자 수익이 안 좋아도 많이 줄 수가 있죠?
그거는 연금의 보증형 상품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네.
우선은 기준금리 불이 이율이 높아요.
음,
그게 뭐 7%, 20년까지는 7%, 그다음에 6%, 20년까지는 뭐 8%, 5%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상품들이.
음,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연금 지급률이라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게 막 4%대, 막 3% 이거 또 더 드려요.
아,
장기 유지 가산율이라고 했고 그거를 또 포함을 하다 보니 결국에는 그렇게 많은 연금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로지 연금으로 전환해서 받을 때 내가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인 거죠?
그렇죠. 이거는 연금으로 가져갔을 때 받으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그럼 제가 뭐 다른 연금들도 있고 100만 원을 더 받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금액은 한 어느 정도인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게 좋았나요?
예. 10년을 납입하고 우리가 65세부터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주 재밌습니다.
네,
이게 연금은 결국엔 시간에 대한 투자거든요.
그렇죠.
자, 20세 때, 내가 20살 때, 20대다. 20세에 내가 준비를 하겠다.
네네.
그럼 평생 내가 65세부터 죽을 때까지 100만 원씩 매월 따박따박 받고 싶다면 한 달에 남자 기준으로는 45만 원. 10년 납이에요. 10년 동안.
어,
여자 기준으로는 47만 원만 준비하면 평생 확정으로 100만 원씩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야,
30세가 되면은 어떨까요? 얼마씩 또 준비를 더 해야 될까요?
30세가 되면 여기 보니까 58만 원과 여자는 61만 원.
우선은 10년 차이긴 한데 돈이 확 늘었죠.
빨리 준비해야 된다는 말이 여기군요.
40세에 준비를 해야겠다. 뭐 늦지 않았어요. 나 근데 65세부터 100만 원씩 따박따박 받고 싶어 하신다면은 남자 기준으로 77만 원이고 여자 기준으로는 80만 원씩을 10년을 내셔야 죽을 때까지 100만 원씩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뭐 마지막 기준으로 50세까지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네네. 남자는 85만 원, 여자는 88만 원을 납입하셔야 죽을 때까지 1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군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의문점이 좀 생기실 거예요.
65세부터.
계속 여자보다, 그러니까 남성보다 여성이 더 비싸요.
아무래도 오래 사니까 그렇겠죠.
맞아요. 오래 살아요. 오래 사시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뭐 저희가 올 초에 나온 영상도 한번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오래 사신다는 게 그거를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납입하고 오래 살면 손해보지 않는 상품이네요.
연금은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게 연금이 맞아요.
그렇죠.
딴 거 없죠. 연금이에요. 오래 살기 때문에.
오래 사는 거에 대한 리스크는 연금으로 준비하시는 게 답입니다.
결국 연금으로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떠셨어요? 이거 지금 좀 저희가 간략하고 아주 빠르고 명쾌하게 하기 위해서 좀 빨리 했어요.
그렇죠.
좀 들어보신가 어떤가요? 지금 준비하고 계시나요? 연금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면은 준비하셔야 되는데 결국엔 이것도 금리가 내려가면은 같이 이 금액보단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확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 때 잡으시는 게 맞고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내일 되면 또 못해요.
그렇죠.
준비해 놓으면 결국엔 끝까지는 갈 수 있어요. 10년만 내면은 어쨌든 내 거 내가 준비하는 겁니다. 궁금한 사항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하세요.
미래의 나에게 용돈을 미리 저축하자.
그죠?
그렇죠.
용돈을 미리, 용돈이 아니 생활비죠.
생활비를 미리 저축하자.
생활비를 미리 넣어놓는 거예요. 그래야지 뭐 손주들한테 뭐 과자도 사주고 할 거 아닙니까? 용돈도 줘야지 좋아하죠, 손주들이.
그렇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준비해 놓으시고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제일 좋은 걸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